지난 삼월은 여섯 분의 선교사님들을 추모하였습니다. 일 일은 결핵 환자를 치료하다 결핵으로 돌아가신 불안도, 십육 일은 전주 순천 등에서 사역한 존 크레인 선교사의 자녀 엘리자베스를 추모하였습니다. 이십사 일은 당시 제중원 간호사로 활동하다 아픈 조카를 간호하러 왔던 이모 채프만이, 이십칠 일은 의사이자 목사인 길모 부인이 아이를 출산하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특별히 삼월 이십육 일은 선교사 회의에서 돌아오다 기차와 충돌하는 자동차 사고로 유진베르 아내인 마가렛 벨과 구보라 선교사님 두 분이 돌아가시는 슬픔이 있었습니다. 아무런 연고 없는 이곳에서 대가 없이 생명을 내어주신 선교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삼월에는 창조의 하나님을 만나봄 이란 제목으로 봄맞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케이오지 스쿨의 학생들의 작품 전시와 보성에서 만든 각종 차를 전시 판매하였고 플리마켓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모두 기부로 시작되었고 전액 후원으로 이어졌습니다. 코로나로 움츠렸던 마음들이 봄을 맞아 활짝 펴는 시간들이 되어서 감사했습니다. 오월에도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지켜지는 일곱 절기 중 봄의 한 주간 안에 연이어 있는 세 절기를 소개합니다. 먼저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십자가의 사랑을 기념하게 합니다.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 누룩이 없는 빵을 구워 먹으며 지키는 절기로 말씀이신 예수님을 매일 먹는 것을 훈련합니다. 마지막으로 초실절은 추수의 첫 보리 이삭 한 단을 흔들어 드리는 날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우리에게 있음을 감사하고 소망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갈멜의 선교사님들도 유대인, 아랍인과 함께 이 절기를 기념하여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달은 합당하다 라는 곡을 소개합니다. 유튜브에서 케이오지하우스 선교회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곡들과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합당하다 합당하다 그 두루마리 펴시기에 합당하다 합당하다 그 인을 떼시기 합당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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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두루마리 펴시기에 합당하다 합당하다 그 인을 떼시기 합당하다.
선교의 열매들을 함께 소망하며 영광의 가문, 가족으로 함께 서주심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현재 허마르다 헌틀리 여사의 자녀와 손자, 손녀 열네 명을 시작으로 백육십팔 명의 가족이 생겼습니다. 일만원, 일구자, 개인, 가족, 지인들이 함께 영광의 가족이 되어주셨습니다.